안녕하세요 여러분, 드디어 여름이 왔습니다. 저는 근데요, 이 여름마다 무서운 게 있어요. 밤마다 찾아오는 이놈의 모기. 이 모기 때문에 가려워서 힘들고 잠 못 자서 짜증나고 아주 미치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오늘 이 크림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이 크림이 뭐냐면요, 일명 즉방크림, 즉방크림이라고 불리는 BCM 크림인데요. 상황버섯, 황금, 인삼 등등해서 총 6가지 천연 한방 재료가 들어간다고 해요. 그래서 인체에는 당연히 무해하겠죠? 그리고 발랐을 때 무향이고요, 인체에 흡수가 됩니다. 그리고 다른 기존 제품들과는 다르게 이 제품에만 특별히 포함되어 있는 성분 때문에 훨씬 더 회복력이 빠르다는 점, 이게 포인트입니다. 제가 참다 참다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. 왜 이렇게까지 간지러운가? 바로 히스타민이라는 성분 때문이라고 하네요. 조금 더 과학적인 얘기로 들어가 보자면 비만세포에서 분비되는 이 히스타민이라는 성분이 가려움증을 유발한다, 뭐 이런 얘기죠. 그런데 이 크림이 바로 이 히스타민을 직방으로 잡아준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더 놀라운 건요, 모기 물렸을 때 바르는 건 당연한 거고요. 뿐만이 아니라 아토피 피부, 여드름성 피부에도 효과가 훨씬 더 좋다고 합니다. 게다가 천연 성분이라서 영유아와 임산부가 사용했을 때도 인체에 무해하다는 점 기억해 주셔야 돼요. 보너스! 이게 뭐냐면요, 모기 퇴치용 타투 스티커. 어린이들도 붙일 수 있어요.